네, 안녕하세요. 김선생의 코인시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4년 6월 19일 수요일 오후 5시 24분입니다. 자, 시장이 계속해서 반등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급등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보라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전부 수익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둔 엘프코인 진입한 지 단 3시간도 안 돼서 10% 이상 단기 급등 쏴주었습니다. 최근 알트코인 폭락장에서 유일하게 혼자 상승할 코인 정확하게 짚어드렸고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수익금 챙기시고 감사 인사도 남겨주셔서 너무나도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김선생의 정보방에서는 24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지금 같은 하락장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투자하셔서 수익 쌓기 어렵거나 물린 종목들 때문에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남겨드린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손실은 줄이시고 수익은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비용 요구 일절 없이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가져갈 종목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지금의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스케일로 접근할 경우 매수할 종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스케일이 주봉 스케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 작년 말부터 꾸준하게 단기 수익 챙겨왔던 종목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차트에서 보시더라도 10월을 기점으로 꾸준히 상승해 주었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후 위쪽 매물대의 56,000원까지 반등이 나와 주었지만 저항을 맞고 지금은 다시 아래쪽 매물대까지 내려와 준 상황인데요. 현재 캔들을 보시게 되시면 정확하게 파란색 121선에 안착하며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더라도 121선의 지지를 충분히 받아줄 수 있으며 2차적으로는 아래쪽 매물대의 29,800원까지 추가 지지를 충분히 받아줄 수 있는 자리인 거죠. 더불어 거래량을 보시게 되더라도 2022년 연말처럼 뚜렷한 매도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위쪽 매물대 축적된 거래량이 매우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매집을 이어나갈 경우 48,000원, 즉 전고점부터 계속적으로 분할 매도하면서 대응하실 경우에는 그 바로 위쪽 매물대인 56,000원까지 꾸준히 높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과 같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장에서는 단기 관점보다는 장기적으로 꾸준히 매집해가면서 떨어지는 물량을 모아가는 게 맞습니다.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이 가장 큰 실수가 올라가고 있는 상승장에서 고민하다가 고점에 들어가면서 크게 물려버립니다. 하지만 소위 고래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전문 투자자들은 지금 같은 시장에서 꾸준하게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물려있다고 옛날처럼 언젠가 오르겠지 존버하면 결국 여러분들은 또다시 평단가 부근 올라오면 정리하거나 손실권에서 손절치기 때문에 손실만 늘어나는 겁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존버에서 큰 돈을 번 사람들은 절대로 상승장에 매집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차근차근 모아 나가면서 시장 반등 나올 때 시원하게 한 방에 졸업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 시장에서야말로 시장 졸업하고 싶다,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정보원 링크 달아두었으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시장 졸업의 기회 필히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